아침 일곱 시인데 이렇게 어둡다니. 버스 타러 가는 중이에요. 간밤에 첫눈이 내렸어요. 음. 자, 버스를 타러 가겠습니다. 여기 제우비라고 해가지고 Central Bus Station인데요. 여기서 이제 모든 버스를 탈 수가 있어요.
이른 아침부터 버스를 타러 오느라 아침을 못 먹는 바람에 간단히 아침을 사가려고요. 다섯 시간 버스를 타야 하기 때문에 물도 한 병 샀어요. 제가 타야 할 버스는 일곱 시 삼십 분에 출발합니다. 저기 버스가 오고 있네요. 아, 제가 어디로 가는지 아직 말을 안 했죠? 저는 오늘 폴란드 브로츠와프로 갑니다. 브로츠와프는 베를린과 크라쿠프 사이에 있는 폴란드 제사의 도시예요. 그냥 왠지 콧바람 좀 쐬고 싶어서 주말 동안 다녀오기로 했어요. 한 사 년 전에 병원 다녀오느라 포츠난에 가본 이후로는 폴란드에 처음 가는 거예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날씨가 따뜻하더니 오늘부터 본격적인 겨울 날씨가 시작됐어요. 가는 길에 계속해서 눈이 오네요. 십일월 중순에 첫눈을 보게 될 줄이야.
바람이 부네요.
조금은 다르긴 하지만 이건 저고요.
어, 지금 입고 계신 요건가요? 보라?
이거는 이제 그 남색, 아니요, 남색 코트인데 남색이 없으니까 이걸 가지고 온 거죠.
다른 옷인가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건 스타벅스 Reserved 그 모자 이거 hat을 이거 쓰고 오시길래 깜짝 놀랐어요.
아오. 맞는데요? 너무 똑같아?
그러니까요.
저의 모자 세트. 딸기예요, 요거.
그리고
아, 너무 귀엽네요. 어, 너무 귀여운데?
그러니까
음, 너무 귀엽다. 가방이 너무 귀여운데요? 저기 신문물로 영화를 청취하고 계신 뭐예요? 아닌데? <laughs>
숙소로 먼저 가서 짐을 풀고 구경을 나갈 거예요. 버스 정류장에서 걸어서 한 십이 분 정도 걸려요. 버스 정류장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쇼핑몰이 나오는데 놀라지 마세요. 쇼핑몰을 지나 기차역 건물을 또 통과해야 돼요. 쭉쭉 걷다 보면 이렇게 고풍스러운 중앙역이 나옵니다. 자, 우리는 킵 고잉 해야 해요. 밖으로 나가요. Move, move.
밖으로 나오고 보니 중앙역이 굉장히 멋진 곳이었어요. 건축 양식도 독일에서 보던 것과는 달라서 느낌이 색다르네요. 약간 체코 헝가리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좋아요.
날씨가 추운 관계로 재빠르게 사진을 찍고 이동해요. 미리 전달받은 번호키를 누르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저희 숙소는 이 층에 있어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짜잔! 이렇게 아늑한 숙소가 기다리고 있지요.
저희 주방이 있었어요. 와우, 화장실 조명.
화장실도 엄청 깔끔해 보이고요.
안녕.
얼른 짐을 두고 밖으로 나가보기로 해요.
아니, 여기에 한국 사람들이 좀 많고 한국 기업들이 많다더니 그래서 한국말이 이렇게 나와 있나?
오늘 첫 번째 일정은 바로 크리스마스 마켓에 가는 거예요. 오늘부터 크리스마스 마켓이 문을 열거든요. 도착하는 날 크리스마스 마켓이라니 운이 좋았지 뭐예요. 첫눈도 보고. 브로츠와프는 난장이로 유명한데요. 길거리 곳곳에서 난장이 동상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밖에 봤을 때 건물들은 조금 올드해 보이고 별론데 안에가 예뻐.
크리스마스 온골 링.
뭐예요? 어?
크리스마스 이거죠. 어, 동상이다.
Souvenir. 아!
이 동상도 하나에 포함되는 건가?
그런 거 아니에요?
첫 번째 동상.
크리스마스 느낌 나요.
맛있는 도너츠의 유혹을 뿌리치고 크리스마스 마켓을 향해 발길을 돌려요. 크리스마스 마켓 입구에 들어섰는데요. 메인 광장으로 가면 이렇게 멋진 크리스마스 마켓을 볼 수 있어요. 크리스마스 마켓 오픈 첫날이라 그런지 낮인데도 사람이 많네요. 베를린의 크리스마스 마켓과는 다르게 규모가 훨씬 커요. 안으로 들어가서 구경 좀 더 해볼게요. 따라오세요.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저도 기분이 같이 들뜨네요. 루돌프와 썰매도 보이고요. 먹거리도 많이 팔고 있어요. 길 가다가 어디서 찰칵찰칵 하길래 보니 사진을 찍어주는 언니가 있었어요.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찍힌 사진이라 파파라치 컷처럼 자연스럽네요.
일하는 사람인가?
혹시 사진이 찍혔다는 이유로 돈을 내야 하는 건지 궁금해서 물어보러 가요.
여기다.
아,
여기다 돈 넣어주는 것 같아. 아, 여기다가 돈 넣어주는 것 같아.
그렇군요.
어, 저기 저렇게 찍어주네요. 저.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폴폴 나서 보니 풀빵을 팔고 있었어요. 먹고 싶었지만 저희는 늦은 점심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나중을 기약하기로 해요. 저 뒤로 엄청 큰 트리가 보이네요. 밤에 불이 들어오면 더 예쁘겠어요. 볼거리가 많아서 좀 더 구경하고 싶었지만 춥고 배가 고파서 식당으로 move move.
여기에요. Entry는 enter를 하기 위해선 가든으로 오라고 해서 귀엽네요, 여기. 이게 뭐야? 푸틴 아니야? <laughs>
망했다.
지금 한 삼십 분을 기다렸다 들어온 레스토랑입니다. <laughs> 안에 인테리어를 굉장히 어, unique하게 해놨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매거진처럼 이렇게 메뉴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시킨 거는 요거. 빵에 나오는 스프인데 폴란드 전통 음식. 뭔가 메뉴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 꼴레뉴 같은 것도 있네. 이런 것도 시켜야 되는데.
미묘한 향이 나는데.
빵 뚜껑을 열어도 될까요?
네. 네.
와우. 계란이랑 고기랑 이거는 돼지갈비. 이렇게 여기다 둘게요.
네. 이거 되게
질겨요?
엄청 토?
되게 짭짤하네.
이거 하고.
엄청 짭짤해요.
음, 맛있다. 열심히 먹은 흔적. 어, 저희 진짜 다 먹긴 했네요. <laughs> 빵 발라먹은, 빵 발라먹은 거 봐. 자, 이거는 커뮤니스, 커뮤니즘 커피라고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어, 아,
예전에 마시던 커피 방식으로 해서 내린 거.
음, 그냥 안 녹은 거 아닌가?
커피, 그러니까, 아, 예? 이걸 녹여서 뭐, 이거는 침전시키는 거 아닌가요? 그, 저희 어디지? 그 모스타르랑 사라예보 있던 데가 어디더라? 네, 보스니아.
보스니아.
거기에서 사온 커피 같은 경우도 그렇고 터키식 커피도 그렇고 이게 밑으로 가라앉잖아요.
아, 그래요?
근데 네, 근데 이거는 위에 떠 있는데요? 섞어볼까?
저는 섞고 있습니다만 없어지는 것 같은데 또 모르겠네요.
응. 어? 어?
또 가만 놔두면 또 없어지는지.
어? 없어졌어요.
그냥
그럼 정말 가루였나? 설마 인스턴트 커피?
<laughs>
이- 인스턴트 커피인가?
그런가?
어, 그런가? 인스턴트 커피를 아니에요. 밑에 보고 가라앉아 있어. 이렇게.
어, 인스턴트 커피도 가라앉을 수 있죠. <laughs> 물양 대비 그 삼투압 효과?
어. <laughs>
졸린 건 아닌데 눈이 무겁네요.
그죠, 저도. 근데 커피는 맛있지 않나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녁을 먹고 나서 크리스마스 마켓을 조금 더 둘러보기로 해요. 밤은 또 느낌이 다르니까요. 온 세상이 반짝반짝해서 마치 동화 속 마을에 온 것 같아요. 조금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크리스마스 마켓의 전경을 보기로 해요. 기대를 일도 안 하고 온 곳인데 눈앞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뻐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밑으로 내려가서 조금 더 둘러볼게요. 반짝반짝 세상 화려하네요. 밤이 되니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아이들을 위한 인형극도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제 친구가 야심차게 준비해온 플레이모빌을 꺼내볼 차례예요. 어, 여러 번 시뮬레이션 했던 것처럼 옷을 입혀주고 크리스마스 아이템도 손에 쥐어줍니다. 랜턴까지 켜주면 완벽해요. 숙소로 돌아가기 전 가지고 있던 현금 전부를 투자해서 굴뚝빵을 사 먹기로 해요. 맛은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저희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다 썼더라고요. 그래도 굴뚝빵을 먹었으니 행복해요. 추위로 피곤해 지쳐있던 우리는 숙소로 돌아와 하루를 일찍 마무리합니다.